불이야 비불능야. 포기하고 체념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고 하겠다고 덤비면 길이 열리는 법. 대한민국의 월드컵의 정사가 그리했던 것처럼 말이야. 이제껏 이런 골을 본 적이 있어. 신홍기, 고정운, 홍명보, 황선홍, 홍명보, 서정원. 20년 전 이 환상적인 골을 정녕 브라질 땅에서도 보고 싶구려. 월드컵에는 두 가지 부류가 있어. 하나는 적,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우리의 투혼이지요.
네,
역사적인 본선 1승 참 어렵군요.
한국 선수단 정말 온 힘을 다하는 투혼을 발휘하는 좋은 경기 내용을 펼쳤습니다.
네.
뒤를 보시오. 2002년 16강을 가른 골, 그 뒤에는 이영표, 8강을 부른 안정환의 골든골, 그 뒤에 이영표. 2002년의 신화는 뒤에서도 쓰여지고 있었어. 탄, 금, 주, 적. 제갈량이 서성에서 거문고를 울려 적을 쫓았다면 2006년 그날 우리에겐 애국가가 있었습니다. 우린 이날 애국가를 들은 수만큼의 골로 적을 물리쳤어. 뒤집기, 정치와 월드컵의 묘미지요. 모두가 이기기 쉽지 않다던 2010년의 그날.
하하, 참 이거 골을 넣기보단 못 넣기가 힘들 것 같소만. 마지막에 웃은 건 결국 한마음으로 경기를 지켜낸 우리였소. 그렇게 오른 원정 첫 16강전이 끝나고 맨유맨 박지성에게 전투복 교환을 청하던 이 수아레즈 장수를 기억하시오. 4년 뒤 득점의 재앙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소이까. 그러게 월드컵의 묘미는 반전인 것을. 피파 랭킹만 달달해요. 섣불리 승패를 예단하던 이에게 한마디만 하겠소. 에이, 이런 밥버러지들.